안에다가 면장갑 끼시고. 아까 꽁치 넣는 것처럼 그렇게 해, 빨리. 면장갑 끼고, 면장갑 끼고, 이 장갑 위에 끼고, 오른쪽만 끼세요. 오른쪽.
이렇게 손밖에 없어.
이거 담아.
4개는 될 것 같은데.
작은 거는 두 개씩 담으셔요. 다 하고 국하고 다 들어가야 묶어. 지금은 넣기만 하면 돼.
이 호박은 이게 안 보이는데도 보이네.
아, 내가 호박이 모자라고 집에서 갖고 왔어. 그래야지 대표님 말씀 하려고.
호박 주사라고요?
응. 단호박이랑 같이 넣어야 맛있거든. 단호박이랑 갖다 놓고.
이게 단호박이에요, 이게?
아니, 단호박은 한 개 갖다 놓고 저쪽에 파란 게 밑에. 이쪽은 약호박.
아,
힘들. 밥을 퍼주세요, 두 명이.
밥 퍼주세요.
네.
다들 들어가서 다들 오리 새끼인가 봐. 물에 들어가겠구나.
이거 이렇게 좀 더 줄까?
나 안 적게 컸어.
이거 밥이 적네.
혜수 씨가 조금 적게 컸네. 네. 회장님 더 주세요. 네. 이거 얼른 옮기고 할게요. 이거 얼른 옮기고 좀
하다가
그거 너리 한복이라도 뽑아야 되겠다.
무성영화로 구방만
노가리도 깔아. 찌그러져 좀 위험하지. 괜찮아요.
불러봐요, 가을 노래.
나 이렇게 조용한 거 처음이야.
쟁반 하나 더 이래 버려줘 거기서. 하나면 돼요? 여기 하나 있으니까 하나 가져가.
아, 얘는 또 춤을 추다가 왜 또 내가 카메라 잡으니까 또 안 추워.
여보세요, 이거 싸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아, 김반장 빨리 오라 그래, 김반장.
신발장 가지고 몰았어.
일을 많이 해가지고.
아니, 안 오니까, 북한 씨가 안 오니까 혼자 일 다 해서 그래.
아, 김반장이 없어서.
젓가락 젓가락 어머니. 그리고 이렇게
아, 김반장 빨리 오라 그래.
힘들어요. 젓가락은 밥쪽으로 날아요. 네. 저도 방금 배웠습니다.
아, 밥쪽으로?
예, 예.
아, 네, 무슨 말인지 아, 못 알아들었어요.
국이 구멍이 난대요.
요요, 신화가 계속 돼. 아, 반납한 거 아니네.
다 말고 한 사람은 이제 한 사람은 이제 사람 아.
나 말이야.
이거 혹시 쓰세요? 네. 요거 빵 조금 넣어가지고 왔고요.
진짜 장사하러 오셨네.
요거는 물
어?
진짜 장사하러 오셨네.
물건 벌어 온 줄 알았네.
아니. 커피 고.
아, 그냥 하나네.
아, 커피 왔어요.
예. 예.
야, 하나 넣어줄까?
아, 나 좀 주면 안 돼요?
아, 이거 카누 카누에서 그
야, 그 조카 가져라. 애기 둘 키운다고 고생 많은데.
그래.
나는 집이 제일 코앞이라 뭐 복도 없네.
네, 아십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다시 드릴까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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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영희야, 고생했다.
아니, 나 커피 마시려고.
우리 경기저버 하나 감사합니다.
이게 지금
잘 먹겠습니다. 아, 예. 예. 너 택배로 왔다고.
아우.
기쁜 주, 우리 기쁜 주예요.
예.
기쁜 주 가봐봐. 인사 좀 해요. 안 보여서 난리요. 저 좀 가봐.
이따가 제가 점심
왜요?
몰라, 저 좀 가봐.
야, 태석이 너 안 보인다고 다들 보고 싶다 난리야 지금.
아유, 이렇게 또
빨리 가봐요.
얼른 가봐.
내가 언제 욕 껐나 보네.
여기 젊으신 분 영희야 여기
아유,
억울해.
오셨어.
충성해.
빨리 모시고 가.
누가 이렇게 보고 싶어.
응? 니도 젊은이 혼자니까. 그렇죠?
신발 자랑하려고 아까 신발 내렸는데 신발 자랑할 시간도 없던데.
신발 자랑할 시간이 없대요.
그 지금은
즐거운 이제 레크레이션 시간을 빨리 만들어야지.
어떻게 2분 만에 즐거운 데코레이션을 해?
아이 뭐야. 2분밖에 안 남았네.
예.
갈까요? 나갔어요, 대표님?
아니 뭐 재미로 나가도 되는데 뭐.
나가시면 되지.
어머, 내 움직일 때마다 커피 냄새 나네.
하면 이렇게 해야지. 하나씩 밀차로 밀구나, 밀차로. 밀어 밀어. 밀차로.
애기 금방은 안 돼.
그러면 무조건 일찍 오면 돼. 차를 잘 몰랐더라고. 일찍 오면은 도망도 잘 가.
밥 먹고 와야지 무슨 도망을 가요. 그러니까.
주는 거예요? 여기 안 가져가고? 아, 여기는 주는 거예요?
여기 서서 자기를 이렇게 왔다 갔다 양쪽을 이렇게 길을 분들 있으면 먼저 여기를 막고 먼저 이렇게 보내시고.
세 개가 있어요. 누나가 이쪽으로 가가지고 이쪽에 서요. 이렇게. 도시락 저가고 이쪽에 서가지고 아니 이쪽에 서요.
한 사람 거기서 빵 주고 한 사람 도시락 주고.
그래서 빵 주고 내려와 내려와. 어르신 보고 이쪽으로 오라 그래요. 가까이 여기 길을 확보해야 되니까. 그리고 길 막으면 안 되니까 어르신들하고 행인하고 지나가면 행인 먼저 보내주고요.
거기 길을 막으면 안 되고.
오케이.
그래, 어르신들 먼저 드리고.
가자 가자 가자. 여기 먼저 드리고 여기 어르신 표 받고 드리세요 먼저.
그리고 휠체어 타신 분들 먼저 드리고. 저쪽 자전거 타신 할아버지들.
가까운 표 받아와요. 거기 세 분 다. 세 분 다 드려야 돼요. 또 저 뒤에 계신 분도 다 드렸나?
저. 할머니 친구 줘. 표로 펴주세요. 표.
표는 저기.
맛있게 드세요.
표는 저 위에 두면 되고.
이거 왔다 갔다 해야 돼. 가방도 왜 맛있게 드세요.
할머니 몸다리 쫙 벌려요.
할머니 거기 계시면 위험해요.
떡도 있고 밥도 있고.
차단해 위험.
네, 맛있게 드세요.
표 없으면 안 돼.
가방 벌리세요. 가방 넣어드릴게요.
예. 맛있게 드세요.
표 없으면 안 된다.
맛있게 드세요. 잠깐만요. 이렇게 올라서 거기 서면 길을 막는데 저기 올랐어요.
드세요.
오늘은 물은 없나 봐.
있어요. 넣어드렸어요.
맛있게 드세요.
누나 표 남은 거 없죠?
네, 맛있게 드세요.
있어요?
없어, 없대.
소원 설마세요.
오늘 반장을 못 만났나 본데?
오늘은 두 가지예요.
맛있게 드세요.
할머니. 두 개 다 들고 가실 수 있으세요?
밥이 제일로 중요해. 밥이 제일로 중요해.
예, 그렇죠. 먹는 게 제일 중요해요.
네, 감사합니다.
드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조심 내려오세요. 여기 100개 뒤에. 그 먼저 다 나눠주고 이렇게 펴가지고. 예.
가방 벌리세요. 넣어드릴게요. 다 들고 가실 수 있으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오세요. 가방에 넣어드려요?
아니, 내가 들게요.
예.
네, 맛있게 드세요.
천천히 오세요.
가방 벌리세요. 가방에 넣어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네.
벌릴게요.
예, 예.
좀 제일 좋아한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고생하십니다.
맛있게 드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예, 고생하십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예, 감사합니다.
저 인원수 딱 맞춰서 네.
맞춰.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네, 맛있게 드세요.
안 싸다 괜찮아?
감사합니다.
없어서는 안 될 공짜.
여기 들어가면 더 재밌다.
가방을 벌리세요.
안녕하세요.
넣어드릴게요. 벌리세요.
벌리게 뭘 벌려 뭘.
드세요. 벌려야지 그래.
조만집 조만집 벌려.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거기 서 있지 말고 이쪽 나와요.
네네.
천천히 오세요.
천천히 오세요.
천천히.
천천히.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예.
맛있게 드세요.
네, 가방 벌리세요.
드세요.
가방에 넣어드릴게요.
예.
누구 나와보세요?
가방 드신 분들은 약간 회장님 위에서 조심 조심.
아이고, 아이고, 천천히. 예. 맛있게 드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벌리세요.
아유.
넣어드릴게요.
맛있게
네, 맛있게 드세요.
그냥 넣어드릴게요.
위에서.
그래. 억양이 좀 그러네.
맛있게 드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니.
종이백 벌려요.
야, 우리 이모는 언제나 고우시다.
종이백에 넣어드릴게요.
잠깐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네, 맛있게 드세요.
수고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저희는 언제 왔어? 천천히 오세요. 천천히.
네, 맛있게 드세요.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그래야 오시고 그말을 안 하더라고요.
아니, 맛있게 드세요. 네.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안녕하세요.
가방 벌려요. 넣어드릴게요.
여기 펴갖고 여기 가방 갖다 드려요.
네, 맛있게 드세요. 아니, 나 저 위로 올라가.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예, 맛있게
맛있게 드세요.
수고하십니다.
드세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예, 가방 벌려요. 넣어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드세요.
천천히 오세요. 천천히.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아이고, 맛있게
아니, 가방 벌리세요. 넣어드릴게요. 예, 벌려요, 지금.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천천히 오세요. 천천히. 안녕하세요.
백 들고 다녀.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오세요.
종이백 벌리세요. 넣어드릴게요.
오세요.
네. 네. 네, 들어가세요. 네, 주세요. 네.
잠시만요.
네,
맛있게 드세요.
네, 내려가세요.
백에 넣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이쪽으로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아버님 언제나 멋지세요. 네, 언제 때마다 멋지세요. 맛있게 드세요.
그말로 굶지 말고 집에 가서 신랑 굽기를 잘.